다시 한번 볼게요. 주철관. 주철관은 강관 무겁고 약하나 내식이 풍부하고 내구성이 우수하고 가격이 저렴. 수도, 가스, 배수 등 배설관과 지상과 해저 배관용으로 미분탄, 시멘트를 포함하는 유성 수송에 사용된다. 했죠? 예, 넘어갈게요. 주철관만 알면 돼요. 그 다음에 쭉 가보시면 어디로 가냐? 3-135쪽 저랑 같이 옆에다 한번 써볼게요. 134쪽에 옆에다 써볼게요. 예.
134요.
원래 135쪽인데 이야기인데, 예, 그걸 한번 써볼게요. 배관용 탄소강관 있죠? 135쪽 보시면
예.
배관용 탄소강관 어느 정도 저압의 증기, 물, 가스, 공기 등의 배관. 일단 제가 이거 SPP가 어떤 약자인지 한번 쓸게요.
Steel
Carbon
Carbon
Steel Pipe
Steel pipe
Pipe for Piping 하나 써놓으세요.
Pipe.
Carbon steel pipe.
배관용 탄소 강관. SPP는 배관용 탄소 강관이야.
어, carbon steel pipe.
카본이 그거죠. 탄소죠.
예.
카본이 탄소요. 탄소 강관.
Carbon steel pipe.
4 5.
For Piping. 배관용 탄소 강관이야. 일단 그것도 쓰세요. 배관용 탄소 강관. 그래서 이거 왜 써놓으라냐면 이거는 압력이 몇 킬로까지냐? 압력이 있을 거 아니요. 몇 킬로는 10킬로 이하예요. 10킬로 이하고 온도는 350도 이하예요. 이하일 때 쓰는 거예요. 이것도 써놓으세요. 배관용 탄소강관은 압력은 10kg 이하, 온도는 350도 이하일 때 쓰는 거예요. 배관용 탄소강관. 그러면
SPPS.
SPP는 뭐냐? Carbon Steel Pipe. 똑같아요. Carbon Steel Pipe Pressure Pressure SURE Service.
URE 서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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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력.
그렇지. 압력용 탄소 강관이야.
배관용
예?
압력용 탄소 강관이요.
압력용? 예. 압력용?
PRE S S V
응. 탄소 강관이야. SPP SPPS요. 예.
오.
배관용
SPPH가 hard 아니야.
압력용
Carbon steel pipe pressure
고압 고온.
압력용 탄소 강관.
service.
P R E S S V
압력용 탄소 강관이야.
S S V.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SPPS Pressure RE
압력용 탄소 강관. Pressure service. Pressure PRESSURE
아,
E
P R E S S
URE. 다시 써줄게요.
Pressure를 서비스한다.
죄송해요. 에? 내가 pressure 압력 서비스.
S S U R E
S S 오메 S S U R E pressure service.
서비스 서.
압력용 pressure 압력 서비스 한다 이거야. 그래서 이거는 압력이 얼마냐? 압력이니까 얼마예요? 얼마까지일까?
25.
10에서 100까지요.
어? 너무 세다.
아까 10이라겠죠?
네.
온도는 350도야. 그대로. 이해되시죠? 그래서 SPPS는 Carbon Steel Pipe Pressure Service야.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뭐냐? 이놈은 뭐냐? Carbon Steel Pipe Pressure 뭘까?
Hard hard.
High.
High! 맞아요.
High.
High예요.
고압 배관.
SPPH.
고압 배관용 탄소 강관이야. 고압 배관용 탄소 강관. 고압 배관용
High.
고압 배관.
탄소 강관. 그래서 압력이 얼마 이상일까요?
높아요.
100 이상, 100kg 이상. 온도는 350도 이하에 똑같아.
똑같아요.
고압 배관.
예. 그래서 pressure high, pressure service, 예? Piping.
온도는 100도. 아니, 100kg.
350도인데요?
아니, 형 죄송해요. 미안해. 너무 같은데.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구분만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대충 찍으면 돼. 다른 것은. 예. 또 이게 이거 뭐냐?
High temperature.
그대로 똑같아. High temperature.
Temperature.
온도.
그렇지.
고온 배관용.
그렇지.
아, 이거 그냥
High temperature.
아,
많이 보긴 했어.
아, 이 정도쯤이야.
인터셉트.
그래서 고온 배관용 탄소 강관이요. 이거는 몇 도 이상?
350도 이상.
350.
초과일 때 쓰는 거. 이제 그러면 탄소 강관이요.
고온 배관용.
탄소.
네, 탄소 강관.
고온 배관용 탄소강관.
보통은 이걸 많이 쓰죠.
에,
SPP로 써있으면 Carbon Steel Pipe for Piping에서 배관용 탄소 강관이야.
네.
10kg 이하에 350 이하일 때 쓰는 거. 기본적으로 이걸 많이 써요. SPP 써있으면 아, 그 다음에 압력이 높은 뭐예요? 그 다음도 좀 더 높은 거 뭐예요?
S, P, H,
SPPS.
SPPS.
S,
S, 그 다음에 더 센 놈 S
하 SPPH.
P, P, H.
H, Pressure High PPH. 그 다음 온도 높은 것은 SP
S H.
SPHT Carbon Steel Pipe
HT. 그렇지.
High temper.
High Temperature.
Temperature.
기다려.
그래서 요 네 개만 어느 정도 알면 나머지는 그냥 구분이 돼. 이것만 좀 아시면 다른 것은 구분이 돼요. 네.